이루마의 골든디스크. 일주일 동안 꼬이고 엉킨 일이 많았습니다. 뜨악한 표정으로 바보 같은 짓을 또 본의 아니게 여러 번 저질렀어요. 얼굴에 잡히는 주름과 기미처럼 숱한 변명이 난무했고요. 어색한 대화에 치이고 자신감이 결여된 중얼거림을 반복하며 시린 손을 부비고 호흡이 꼬여서 할 말도 못한 채 딸꾹질이나 하고 그날그날 하루치의 고독을 대면하고 견디면서 힘들게 버텼습니다. 다들 수고하셨어요? 다들 또 그렇게 일주일을 살았겠구나 생각하면 세상에 용서 못할 일이 없고 갸륵하지 않은 사람이 없습니다. 모두의 삶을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고 너무나 이해할 수 있을 것만 같아요. 우주의 별들 중에서 절반 이상이 그 어떤 성운에도 속하지 않는 외톨이 별이라고 합니다. 어쩌면 모든 성운을 다 합친 것보다 외톨이 별들이 내는 빛이 더 세고 강렬할 수도 있을 거예요. 자, 외롭고 힘들어도 내 사정 따위 알아주는 이 없어도 으쌰으쌰 자체 발광으로 빛을 뿜어내는 주말입니다. 어서 오세요. 여기는 이루마의 골든디스크입니다.